안녕하세요. 준서러브의 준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생일이거든요. 오, 그래가지고 친구들이 생일 선물을 해봤어요. 같이 언박싱을 해보면서도 재미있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이거는 동생이 준 생일 선물이, 이거는 친구들이 준 생일 선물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, 일곱 번째, 여덟 번째. 바로 언박싱 시작하도록 하죠. 자, 일단 두 번째 생일 선물부터 뜯어볼게요. 안에가 뭐 있는지 봅시다. 뜯어보자, 뜯어보자. 아, 참고로 제 생일 선물 준 친구들 감사하고요. 오늘 제 생일이니까 이거 본 친구들은 생일 축하합니다 댓글에 한마디씩 적어줬으면 좋겠어요. 그냥 열어볼게요. 자, 이렇게 줬네요. 와, 비싼 하겐다즈, 아니, 그 페레로쉐도 줬네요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이거 아시겠나요? 지급젤리, 지급젤리 이거 하나만 먹어보도록 하죠. 자, 우와, 탱글탱글하네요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얼굴은 공개 못해서 어떻게 먹지? 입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네요. 자, 두 번째 생일 선물입니다. 이것만 먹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다 이거 못 먹어봤는데요. 이거는 제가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생일 선물 준 친구들 고마워요. 그리고 구독자들 사랑해요. 자, 마지막에 쿠키입니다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마음.